뭘 봐? 옷 구경하는 거 처음 봐?
미나리 누나는 오늘도 동대문에서 방황 중이다.
이거 뭐야? 시스루, 시스루.
오, 멋있다. 굉장히 성공한 CEO 분들이 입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그렇지. 패션회사 CEO. 나를 굉장히 많이 사랑하는 패션회사 CEO들이 입을 것.
평판은 안 좋지만 약간 서예지 씨가 입을 법한 그런 느낌. 사이코지만 괜찮아처럼.
그래. 서예지 같은 캐릭터가 입을 것 같은 예쁘지만 도도하고 자존감 높은 여자들이 선택할 것 같은 범접하기 힘든 포스의 아우라. 착! 요렇게 요즘에 tone on tone으로 맞추는 거 되게 유행이거든요. 옷 자체가 이 집이 굉장히 유니크하고 디자이너 감성.
또 비장의 무기가 있다 그랬어요. 영상 끝까지 보셔야 돼요, 오늘.
아, 그치, 그치. 아, 영상 끝까지 보세요. 비장의 무기 또 준비했습니다.
그럼 일단 이 집 옷들부터 좀 볼까요?
나 이 바지 보고 쓰러지는 줄 알았어. 이게 약간 분또 원단처럼 도톰한 원단인데 핏이 정말 내 다리를 핫다리로 만들어주는 부츠컷 블랙 바지예요.
<laughs>
저한테는 일단 좀 길긴 한데 1m 65 정도 되는 분이 입으시면 진짜 인생 바지 될 것 같아요.
저거 한번 대봐줘.
핏이.
저거 하늘색.
요것도 아차! 괜찮습니다.
이쁘네.
예쁘다니까요. 요거 여러분. 여러분의 빈약한 가슴을 잡아줄, 여러분의 상체를 콜라병으로 만들어줄 요렇게 요 가슴 요 옆에 보여?
이거 좀 볼록 튀어나왔네. 뭐 넣어놓은 것처럼.
저는 뽕을 넣지 않았어요. 근데도 그냥 살아있는 요 핏.
오케이.
이런 애들이 진짜 이 집은 보통 집이 아님을 보여주는 거지. 예사롭지 않습니다, 여러분.
색깔.
노홍철 아니고요. 테리 원단이거든요. 와, 이 테리 원단으로 이렇게 컬러감 예쁜 그린 컬러로 셋업을 뺐다는 거 자체가 대박. 셋업으로 입어도 예쁜데 좀 과하다 하시면 그냥 제가 입고 있는 이런 프린트된 티셔츠나 고기의 반바지만 입으셔도 되고, 요거 그냥 자켓처럼 살짝 걸쳐줘도 되게 상큼할 것 같아요. 올해 워낙에 또 그린이 유행이어가지고 개성을 뽐내고 싶다 하시면 요런 디자인도 추천.
저 약간 슈퍼마리오 동생 루이지 같은 <laughs> 초록색. 이거는 마음에 들어요, 저.
이것도 성공한 CEO 느낌이다.
유튜브 무신사 채널 많이 보는데 출근룩 이런 거 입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래, 보통이 아니지.
무신사,
거긴 또 패션 에디터 이런 분들.
잡지사. 멋있다, 이거는.
턱 보여? 올해 바지는 이 턱이 없으면 안 돼. 지금 백화점에 가셔도 어디를 가셔도 바지에 턱이 없다. 그 집은 이상한 집이야. 올해 트렌드는 다 핀턱이 있어요.
올해 바지 살 거면 저 핀턱이 있으면 무슨 효과가 있어요, 누나?
트렌디한 효과. 일단 올해는 일단 요게 있어야지 트렌디.
뒤지고 싶냐, 진짜. <laughs>
일단 여기 없으면 트렌디하지 않아 보여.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이 핀턱을 넣었다는 거는 하이 웨이스트일 확률이 많고 하이 웨이스트에 이 디자인을 접목을 하면 허리는 가늘어 보이고 통통한 하체는 커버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그렇죠, 그렇죠.
하체비만 커버하면서 엉덩이랑
하비이신 분들한테 이 핀턱 팬츠를 추천은 하는데 단지 허리 핏이 중요해요. 허리 핏을 잘 맞을 경우에만 예쁘다는 거.
누나 이거 아까 그 하늘색 가져.
야, 아까 그거 하늘색. 야, 요래 보통집이 아닙니다. 보세요.
숲의 요정 같다.
야, 장난 아니다. 요렇게 해서 이렇게 카우보이.
야, 멋있다. 이런 거는 약간 그 DDP 패션쇼 할 때 초대받았을 때 입었을 것 같아.
진짜, 진짜. 대박이지 않아, 이거?
날 뽐내고 싶을 때.
여기에다가 하얀 신발, 아이보리 칼라. 아니, 이제 보통.
누나 밑에 아이보리 칼라 신발 있어요.
자, 맞춰봅시다.
<laughs> 기깔나는데요?
DDP 가시려면 요 정도는 입으시면 사진 좀 찍을게요.
인터뷰 딸 것 같아.
인터뷰 좀 할게요. 어디서 구입하셨어요?
야, 멋있다.
minaridotcom이요. 이렇게 되는 거지.
야, 신발도 입어, 신발도.
예술입니다.
와.
예술입니다.
누나 너무 멋있고 다 좋아요. 근데 저같이 패션 고자들은 데일리로 입기엔 좀 부담스럽거든요.
데일리 필요하니?
네.
아, 요즘에도 자, 유니크한 데님이 있습니다.
아, 데님 셋업.
보았느냐 들어봤느냐 데님 셋업. 근데 따로 판매가 가능해요. 전체적으로 워싱이 되게 자연스럽게 잘 빠졌어요. 쨍하지도 않고 약간 몇 번 입은 듯한?
여기는 좀 진한 느낌, 여기는 좀 연한 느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요 느낌이 진짜 요게 한 끗 차이인데 데님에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게 너무 균일하거나 너무 쇠옷 같거나 이러면 촌스러워요, 여러분. 그리고 요즘엔 셔켓이라고 해서 셔츠 플러스 자켓. 셔츠라고 하기엔 너무 도톰하고 자켓이라고 하기에는 좀 얇고 딱 그 셔켓 느낌이 바로 이 아이예요.
또 좀 얇아.
한번 입어볼게요. 여러분 입었어요. 일단 촉감이 너무 좋아. 일반적인 데님이 주는 헤비한 느낌이 없어. 이 워싱을 돌려서 그런지 되게 소프트하고.
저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이야?
데님 좀 싸구려 입으면 이거 만지면 손에 약간 청 묻을 것 같은 그 느낌.
맞아.
이거 없어요.
그 느낌이 전혀 없지. 그러니까 워싱을 충분히 빼준 느낌이야.
여기 흰 티 위에 입고 나면 나중에 여기 푸르딩딩.
근데 길이가 너무 적당하다. 제가 지금 하이 웨이스트 바지에 걸쳐봤는데 아니 기장감이 기가 막혀요. 이게 너무 길면 촌스러워요, 여러분. 기존에 여러분들이 입으시던 청자켓을 왜 오래 못 입으시냐면요. 일단 길이 때문에.
그렇지.
저도 작년까지 산 거 중에 긴 게 다 어디 오냐면 여기 골반 뼈를 덮어요. 나 신상 샀다 느낌을 주려면 일단 청자켓 길이가 무조건 짧아야 돼요, 올해는. 소매가 살짝 퍼프야. 여기 다트가 들어갔잖아.
레트로 좋아한댔잖아요. 약간 롤러장, 패셔니스타 그런.
롤라자, 요즘 스피드 스케이팅인데 롤러 아니고 써니.
<laughs>
아니야. 그런 느낌은 또 달라. 내가 볼 때 이건 레트로 느낌은 아니야. 그냥 정말 그래, 레트로를 재해석한 정말 트렌디한 it 아이템이야. 너무 정형화된 느낌? 청자켓! 이런 느낌이 아니어서 좋은 거야, 이게.
음,
셔츠인가? 자켓인가?
음.
약간 요런 느낌이니까.
좀 뛰는 걸 좋아하는구나.
얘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사이즈 무엇?
어,
사이즈 겁나 여유 있어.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나 심지어 세트로 바지까지 살까 지금 생각 중인데? 참을까?
Into the city while I'm making my decision, pointing out what I am missing. Feel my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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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 feel that pop, pop.
이 집이 특이한 게 있어.
비장의 무기.
이 집이 옷집인데 잡화도 겁나 잘 팔린대.
어,
아, 근데 난 또 웬만한 거 눈에 안 들어오잖아. 근데 분더샵 정도 그런 퀄리티.
음,
준비해봤어요.
어,
아, 요거 딱인 것 같아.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옷집에서 만든 액세서리라고 좀 허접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많잖아요. 장난 아니에요.
RPG 게임에 디아블로에 나오는 그런 무슨 목걸이 같은데.
아니야. 이거 뭐냐면 주주 시크릿 불 들어오는 반지 사탕 있어요.
아, 편의점 파는 거, 보석 반지.
파는 거 보석 반지. 그 느낌이에요, 그 느낌.
일로 와, 일로 와.
근데 여름에는 약간 이렇게 컬러풀하고 청량감 있는 주얼리들이 되게 예쁘거든요. 포토제닉해 보이고.
음,
그냥 흰 티, 기본 티, 기본템 이런 거 입으실 때 오히려 목에다가 이렇게 포인트 하나 딱 주시면 너무 예뻐요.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심지어 <laughs> 일로 와봐.
힘이 1 상승하였습니다. <laughs> 오,
귀걸이도 있다? 오반가? 너무 가벼워. 요 플라스틱은 가볍고 요 줄이 좀 무게감이 있어요.
음.
전 그래서 훨씬 더 마음에 들어요.
누나 이런 거 좋아하는 줄 알았으면 내가 그 보석 반지 사다 주는 건데. 아,
에이, 시크릿 주주로 변신!
예, 명.
이렇게 우리 흰 티 많이 입잖아요. 그 안에 아무것도 없으면 허전하단 말이지. 아니면 어머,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음, 아, 귀엽다, 이거.
이것도 너무 여성스럽고 너무 포인트 된다.
음,
역시 옷집에서 직접 디자인을 해서 만든 주얼리라 딴 데서 본 적이 없고 주얼리 가게에도 안 나오는 디자인.
음, 음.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자기 옷에 맞춰서 이렇게 만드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치. 아무래도 좀 옷도 좀 유니크하고 개성이 강하시니까 주얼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
음.
정말 다른 데 없는. 다 똑같이 하려면 뭐하러.
Into the city while I'm making my decision, pointing out what I am missing. Feel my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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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 feel that pop, pop.
야, 입구에서 일을 지시냐, 지금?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어, 어,
여기에 진열이 돼 있어서 비장의 무기. 제가 찾던 <laughs> 로퍼를 신발 가게가 아니고 옷 가게에서 발견했어요.
음.
알지? 나 로퍼 찾아 삼매경 했던 거.
어,
올해 여러분 무조건 사셔야 되는 신발 뭐다? 로퍼. 아무따 따지지 말고 진짜 로퍼.
정면도 한번 보여주세요, 정면. 로퍼.
근데 제가 딱 원하던 쉐입이에요. 과하지 않고. 너무 뭉툭하거나 chunky하면 살짝 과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근데 얘는 클래식해서 어떤 차림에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 로퍼기 때문에 트렌디하지만 클래식한 디자인.
음, 아, 유행 안 탄다. 계속 신을 수 있고.
그렇지. 그리고 발이 편한 스퀘어 굽. 이 가격에 천연 가죽이라니.
아, 이 천연 가죽이에요?
천연 소가죽이라니. 아, 요거는 소가죽에다가 이제 코팅 처리를 한 건데 얘는 약간 스킨 칼라, 스킨 베이지? 뭐 요런 칼라에 은색빛이 돌아요.
이런 거는 뭐랑 신어야 돼?
요런 칼라. 블랙, 베이지, 데님. 웬만한 하의에 다 이 칼라를 많이 신죠.
아.
머스타드 옐로우.
이거 머스타드 귀엽다.
아, 요거 상큼합니다. 하의를 베이지나 좀 밝은 계열 아니면 데님 같은 거를 많이 입으시는 분들은 저는 머스타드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아, 흰 바지나 아이보리 계열 이런 거 입을 때.
그렇지, 좀 밝은 톤에 포인트로 신발에 좀 나는 힘을 주고 싶다, 엣지를 주고 싶다 그러면은 이런 머스타드 컬러도 질리지 않고 신을수록 매력이 있거든요.
머스타드 이쁘다.
굽도 딱 적당하게 한 5cm, 5에서 6cm 정도 되는 굽이에요.
이런 걸 크랙이라 그러나요, 이게?
천연 가죽을 얇게 쓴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이게 내추럴해 보이는 효과지. 어머, 이게 너무 싫으시다 하시면은 이 가죽으로 된 신발은 사시면 안 되죠. 신으면 요런 느낌. 발목이 살짝 보이면서 좀 경쾌해 보이죠. 양말로 포인트를 주셔도 되고 올해는 무조건 로퍼가 유행이니까 뭐 요런 바지나 스커트나 다 어디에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신으니까 확실히.
그래. 그리고 엄청 편해. 컬러가 밝기 때문에 어디에 매치해도 부담이 없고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쁘다, 이것도.
아, 나는 머스타드다.
합격. 나도 머스타드.
합격. 나도 머스타드 합격.
머스타드다.
야, 요거 겁나 이쁘네, 머스타드.
이거 근데 어려 보여, 이게 신으니까.
발랄해 보이고 뭔가 나 패션을 좀 아는 사람 같잖아. 이런 느낌.
아까 진짜 말한 것처럼 아이보리 신으니까, 기깔 나네.
그치, 잘 어울리지. 데님에도 예뻐요, 여러분.
Through the city while I'm making my decision, pointing out what I am missing. Feel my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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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 still they pop, pop.
요거 봤어? 요거 봤어? 요거 봤어?
그거 뭐예요?
내가 정말 정말 사고 싶었던 신발이야. 이게 바로 내가 좋아하는 거 다 들어가 있어.
뱀 나오겠다. 뱀 나오겠어.
아니, 대박. 내가 원하던 스킨 컬러의 뱀피. 스킨 컬러이기 때문에 발이 도드라지지 않으면서도 도드라져요. 왜냐? 뱀피 가죽이니까.
이게 샌들인 거죠, 샌들.
그렇지.
아.
슬리퍼. 여름 슬리퍼인데 일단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 소가죽인데 뱀피 디자인으로 나온 거예요.
진짜 뱀 가죽은 아니고,
가죽은 소가죽. 그렇죠. 이게 뱀피면 사실 신발 제가 뱀피로 된 거 여러 번 신어봤거든요. 다 결이 일어나요.
아하.
신다 보면 그 결이 반대로 일어나서 처음에 몇 번 신을 땐 예쁜데 관리에 되게 주의를 하셔야 돼요. 근데 얘는 소가죽이니까 편하게 신으시고 느낌만.
근데 이 컬러가 의외로 아무데나 다 잘 어울려요.
이게 다 잘 어울린다고?
그럼요. 볼래요? 봐봐. 약간 tone on tone. 차.
맞아?
겁나 잘 어울려.
차 효과음으로 때우려고 하는 거 아니야?
아이, 무슨 소리야. 차.
또.
데님. 옛다 데님. 데님. 차. 블루 정장 팬츠. 요 밑에 있네.
아, 밑에도 뱀피로 돼 있네.
차. 올해 운동화도 구두도 이 chunky한 굽이 대세예요. 그래서 키 작은 저로서는 정말 어찌 기쁘지 아니한가. 플랫이 유행했던 해는 저는 아주 고통스러워서 잠을 못 잤거든요. 올해는 저같이 키 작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chunky 힐. 요게 유행이에요.
누나 이제 끝났는데 신발 좀 내려놓고 가면 안 돼요?
아니야. 이거 주문하러 가려고.
주문하고 간다고요?
2주 걸린대.
소가죽 수제화니까 주문하시면 2주가 걸린다.
응.
근데 가격이 되게 괜찮았어요, 진짜.
주문하러 가려고. 가격도 괜찮고 나는 신발도 브랜드에서도 많이 사보고 수제화도 많이 신어보고 그러잖아. 편해요. 이 집 신발이 볼이 좀 넓은 편이라서 제가 발에 살은 없는데 발 볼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 집이 신어보니까 너무 편하기도 하고 유니크해요. 브랜드에서 이 정도 유니크한 신발을 구입을 하려면 금액을 꽤 줘야 되거든요.
그 동대문 수제화가 또 유명해요.
그렇지. 근데 가격 대비 퀄리티나 디자인을 고려했을 때 저는 한 달도 기다릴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신발을.
Through the city while I'm making my decision, pointing out what I am missing. Feel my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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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 feel it pop, pop.
여러분, 오늘은 나를 좀 더 과감하게 표현하고 싶을 때 입었으면 하는 그런 옷을 같이 보았어요. 오늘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신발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진짜.
좋은 신발은 사람을 좋은 곳으로 데려간대요.
맞아요. 신발 선물하면 떠나간다는데.
아니에요. 좋은 신발은 앞으로 좋은 곳으로 데려가 준대요. 미나리 언니가 여러분께 좋은 길을 안내해 드릴게요.
저부터 좀 좋은 데로 보내주세요.
시끄러워.
예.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오셔가지고 영상 밑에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좋은 데로 가자 하면서 빠져.
가자! 아가, 가자!
좋은 데로 가자.